한 잔 더 먹으라고 천 개를. 감사합니다, 오빠. 고마워요.
아, 먹어 빨리. 여기도 먹고 이거.
준비됐나?
여러분, 저는 술 먹방 항상 뭐 밥 먹방 하듯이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별로 뭐 술에 대한 두려움은 없어요.
응.
다만 어떻게 재밌게 이끌어 나갈 수 있을지 걱정이 큽니다.
응. 아니, 자꾸 스토리에 집착해요.
집착하지. 무조건 스토리를 이어야 돼. 음.
여러분, 강패가 진짜로 좋아한 것 같죠? 저를.
진심이야.
과연요?
나의 심장을 갈라서 보여줄 수 있지. 보여줘?
어, 보자.
정지당해, 정지당해. 나중에 보여줄게. 음.
왜 자꾸 확인을 해, 도와도 하는데. 확인이 아니라 알려드리는 거죠, 여러분.
도아 삐졌어. 내가 평생 자기 따라다니면서 계속 사랑한다고 할 줄 알았는데 내가 그 술 먹다 이제 너 안 좋아한다 그래서 그때부터 삐져서 그래요.
<laughs> 아니야, 그때 왜 삐져? 난 네가 좋은 사람 만나면 좋지.
내가 생각한 좋은 사람.
응.
그럼 좋은 사람 만난다 그러면 응원해 줄 거야?
응. 그럼
너
너는 진짜로 내가 좋은 사람 만난다고 하면 응원 안 할 거야?
데려와봐. 그때 나의 공포의 쓴맛을 보여주지. 요즘에 정권 지르기로 벽 치면서 단련하고 있다. 그냥 턱 그냥 가는 거야. 콱 가는 거야. 여러분, 오늘 도아 술 먹고 취하잖아요? 옛날에는 지켜줬죠. 이번엔 그냥 임신시켜버리겠습니다.
아, 미친놈아!
이제 동료 비제이분들도 그러길 바랄 거야 아마. 내가 옛날엔 지켜줬는데 지금은 그냥 임신시켜버립니다.
아이, 미친 소리 하지 마!
취하면. 이제 동료 비제이분들도 다 원할 거야. 이제 제발 좀 만나래.
아, 미친!
야, 젤리가 왜 이렇게 생겼어? 아, 거미가 아니고 해바라기네.
다리만, 다, 다리만 먹으라.
해바라기 좋아해?
아니, 해바라기 안 좋아해. 왜? 음. 나 해바라기 본, 본 적 없어.
아, 해바라기 왜 본 적이 없어?
실제로 그, 실제로 해바라기?
아니, 꽃이 얼마나 많은데.
그냥, <laughs> 그니까 그 꽃을 본 적이 없다고. 너 무슨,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
<laughs> 너는?
너 무슨 해바라기를 말해?
너는? 아, 너 왜 일 년 사이에 왜 이렇게 애가, 어? 어른이 됐어?
아니, 해바라기를 본 적이 없다고!
네 얼굴, 얼굴 왜 빨개졌는데, 지금?
진짜 그 해바라기를 본 적이 없다고.
아이, 뭘 본 적이 없어.
진짜 없어. 해바라기를 어디서 보는데?
내가 몇 번이고 보여줬는데 왜 못 본 척해?
네가 언... 아, 도라이 새끼냐?
<laughs> 아, 도아가 이제 나를 남자로 보기 시작했네. 이런 십구 금 토크를 물어보는 걸 보니까. 옛날엔 이런 얘기 나올 것 같으면 바로 카트 쳤거든요. 하지 말라고.
보세요.
이제 슬슬 나를 남자로서 궁금해하기 시작하는 거야. 이제 좀 이성의 눈을 뜬 거지, 도아가. 나 같은 사람한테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한 거야. 맞죠, 여러분?
진짜 너 같은 사람 인생 조져놓을 수 있어.
<laughs> 어떡해.
약간 항상 자신만만하고 내가 모든 여자들 다 후릴 수 있어. 약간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 있지.
음.
진짜 그런 애들 나한테 개 빠지게 만들어서 정신 못 차리게 만들 수 있어.
지금 네가 나한테 그러고 있잖아. <laughs> 어? 네가 지금 나 조지고 있잖아, 그렇게. 자, 그러면 자, 첫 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첫 잔 시작이니까 다시 시, 새롭게 해볼까? 어?
와, 비비!
하하, 비비가 또 천 개.
현, 비비 팔백팔십팔 님 천 개.
비비가,
컴온!
짠.
비비씨가 강패, 강패 오빠 한 잔 더 먹으라고 천 개를.
컴온!
<laughs> 왜?
잠깐만. 아, 너 나 취하게 해서 뭐 하려고.
아하!
아, 빌드업 봐라.
아, 뭔 소리 하는 거야!
잠깐만, 야. 이제 옛날에 내가 너 좋아하듯이 이제 네가 나한테 그런, 아, 도아도 이제 어른 다 됐다, 애들아. 대놓고 나 취하게 하려 그러네. 아, 참나. 사는 거라고 할 수 없어.
러브샷 천 개 아니에요. 러브샷 오만 개예요.
아, 아라시 형이 하라니까 해, 빨리.
아니야.
<coughs> 아, 해.
아니야.
들고만 있어봐, 그러면. 아, 먹어, 빨리. 아, 아, 이거 클립 따서 박제 좀 해주세요. 클립 제목, 도아가 처음으로 강패한테 러브샷 하자고 했음 하고 딱 먹는 것만.
야! 한 잔 더 먹으라고 천 개를. 감사합니다, 오빠. 고마워요.
아, 먹어, 빨리. 아, 자, 음.
물티슈.
아, 생각해보니까 어이가 없네. 물티슈라고 얘기하지 마. 알았어?
그러면
그냥 손가락질만 해. 그럼 알아서 갖다 줄 테니까. <laughs> 알았지? 목 나가. 너 노래 불러야 되는데 목 다쳐. 물티슈 하지 말고 그냥 손가락질만 해. 그럼 알아서 뽑아다 주잖아, 내가. 어? 알았지?
둘이 뽀뽀하면 이천 개면 도아 누나 할 거예요.
이천 개를 어떻게 해? 얘한테 이천 개 싸도 안 해주니까 나한테 애드벌레 하나 싸. 그럼 내가 그냥 강제로 할게. 그럼 되잖아. 빤스 버선을 하나 감사드립니다.
<laughs> 가만있어.
가만있어! 너 내일 출근 몇 시야 근데?
나도 가야 돼, 빨리.
응?
그거 왜 물어봐?
아니, 설마 내 깨워주려고 물어봤겠냐?
아이 새끼 미쳤네.
<laughs> 야, 아니, 야, 야, 도아야, 오빠가, 아, 오빠란데. 내가 깨워, 깨워.
야야야, 오빠가
가가라님 천
아, 나도 모르게 또 말 실수했네. 왜냐면 도아랑 둘이 있을 때 제가 오, 제, 제가 오빠, 오빠라고 부르라고 시켰거든요.
아니야. 또 또 또 씨발 끼 부리는 거 봐. 또 씨발.
그래서 도아가 자꾸 오빠라 불러요, 둘이 있을 때는. 아, 제가 방송 중에 착각했네요, 도아.
지랄하지 마. 존나 좋은데 놀러 가가지고 거기서 오빠 오빠 소리 들으니까 씨발 오빠가 라고 하는 입에 쳐 붙어가지고 그냥 너를 왜.
질투하네, 질투해.
아 미친 새끼.
뭐 좋은데 갔다 와갖고 뭐 걔네한테 오빠 어쩌고 한 거야.
아니야.
강패 멋지다 vs 안 멋지다.
멋있는데 내 남자로서 말고 멋있긴 해.
뭐 남자로서 멋있다고?
아니!
어?
아 존나 뭐해.
아, 그러면 우리 그거 할까요, 여러분? 질문 하나씩 받자. 가끔 김강패한테 설렌다? 에이, 가끔은 할 수가 없지. 우리가 자주 만나는 게 아닌데.
맞지? 그래서 적은 있다라고 할게.
아, 설렜던 적은 있다?
응. 근데 그게 뭔지 기억이 안 나. 근데 어쨌든 적은 있던 것 같아. 아, 그 존나! 표정! 일 년 반 됐잖아. 너랑 나랑 안 본지.
응. 응.
방송 안 한 지도 그렇고. 일 년 반 동안 썸! 그리고 연애 포함해서 몇 명.
너 먼저 얘기해.
근데 썸이라고 하기보다 그냥 연락만 했어.
나보다 형이야? 형이면 안 패고 동생이면 팰게. 지금 찾아가서 씨볼로모 새끼.
할아버지야.
어르신 삼시세끼 꼬박꼬박 씹어 드시고 그래도 능력 정말 존경합니다. 할아버지께서 저희 도아의 마음을 뺏어가시고 그 비법이 뭔지 전수해 주신다면 할아버지 댁에서 방 청소하며 구두 닦으며 일 년 정도 배울 의향은 있습니다.
<laughs>
보고 계시면 연락 주십시오, 할아버지. 야!
왜?
너 취하지 말라고 했어, 안 했어?
네가 언제 그런 말 했는데?
네 얼마 전에 얘기해 말어.
아! 뭘?
새끼 취해가지고 너 나 걱정시켰어, 안 시켰어?
응. 내가?
응. 내가 그때 부천에서 정성컴퍼니 방송 끝나고 내가 전화해가지고 우리 합방 어떻게 할 거야?
라고 얘기했는데 네가
나 정확히 기억나. 다 정확히 말해줘.
네가 얘기해봐.
알았어.
얘기해.
네가 전화가 왔어 갑자기.
어.
그래서 내가 취했다고 말했지.
어.
내가 어디서 어떻게 먹었다 했지.
어.
그러니까 아 누구랑? 이렇게 하길래 옆에 있는 애들이 옆에서 누구예요? 오라 하세요! 오라 하세요! 이렇게 했지! 그래서 내가 얘들, 애들이 오라는데 너 올래? 하니까 네가 오라고 누나? 아 주소가 뭔데? 이렇게 해서! 근데 얘가 나 존나 취해 있는데 얘가 내 손잡고 노래 불렀어요. 이렇게 그대를 만나고 이런 거 이런 거. 그리고 무릎 꿇고 불렀어요. 무릎 꿇고.
야, 자 이제.
알았어.
여러분 자야 될 것 같아요.
너가 가야 자지.
네가 자야 가지. 네 이거 방종 어떻게 할라 그래, 바보 멍청아. 아, 일단은 그럼 다 민심이 나래니까 너 잠깐 여기 나 애들이랑 소통할 때 동안.
Let's go to work.